오싹오싹 코끼리의 무서운 관광 문화. 야야야야야야 야야야. 아니, 아프리카에 알 수 없는 이유로 허리가 부러져 죽은 코뿔소가 자주 발견되는데 최근 그 이유가 코끼리의 관광으로 밝혀져서 충격을 줬다. 헐. 코뿔소의 허리가 코끼리의 몸무게를 견뎌낼 수가 없어 척추가 부러져 죽는다고 함. 코끼리가 왜 이종교배를 시도하는지 밝혀지지 않았으나 설득력을 얻고 있는 가설이 어린 수컷의 코끼리의 욕구불만 해소. 욕구불만은 쌓여가는데 무리로 돌아가면 쫓겨나니까 주변에 만만하면서 나름 덩치가 있는 코뿔소를 덮친다는 것. 척추나 갈비뼈가 부러져 있었고 일부는 상아에 찔려 가죽이 난도질 당해 있었음. 어머, 이거 봐봐. 코끼리가 막 저래. 엄청 큰 거 봐, 코끼리. 이게 어린 코끼리의 성욕을 해소하려고 이렇게 하는 거래요. 추측에 의해서는. 아니, 코뿔소는 뭔 죄요? 갑자기 물 마시고 있다가 그냥 이렇게 하다가 이제 척추뼈가 부러져서 죽는 거죠. 무거우니까. 와, 정신 차려 코끼리.